또 출전하나? 몸조심히 다녀오라고.
더 이상 놈들의 접근을 허용하면 안 돼! 물러서지 마! 젠장! 저 셰이퍼 좀 어떻게 해봐! 여기 지원 좀 해줘! 이쪽이 밀리고 있다!
놈들의 공격이 주춤해졌다! 이세로 더 몰아붙여! 좋아! 계속 밀어붙여! 뒷면의 대원들도 앞으로 이동해서 공격해라! 저건 대체... 맙소사! 이런 진짜! 모두 길에서 피해!
지휘부에서 알린다. 이 시간부로 전군 전면 퇴각 명령을 내린다. 남은 병력은 민간인 대피를 돕고 아무쪼록 생존에 주력해라. 다시 한번 지휘부에서 알린다. 타임스퀘어 파군 소속인가? 용케 살아있었군. 너도 들었겠지? 뉴욕도 결국 놈들 손아귀에 떨어졌군. 너도 어서 퇴각 지점으로 이동해. 우린 다른 대원이 안전하게 떠날 수 있게 이곳을 지키겠다. 이 통로를 따라가면 하수로가 나올 거다. 비교적 안전할지도 모르지. 여기 탄약을 잘 챙겨.
좋았어.
그럼 꼭 살아남아 이곳을 떠나길 바란다.
재장전한다.
살아남은 자들에게 알린다. 여기는 AAC 소속 콜먼 중이다. 아쉽지만 이곳을 떠날 때다. 이곳을 피해 힘을 길러 다시 돌아올 것이다. 우리와 뜻을 같이 하는 자라면 누구든 함께하겠다. 맨하탄 서부 선착장으로 이동하면 우리를 만날 수 있을 거다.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너도 콜먼이란 자의 방송을 들었나? 이 통로만 지나면 바로 선착장이 나온다.
우린 아직 결정하지 못했어. 어쨌든 별다른 선택지는 없는 것 같지만 말이야. 어쨌든 우리가 너의 뒤를 봐줄 테니까 안심하고 빨리 이동해. 살아서 다시 보자.
재장전한다. 재장전 엄호하라. 수류탄 투척! 이봐! 여기 좀 도와줘! 죽지 말라고!
이제 죽는구나 싶었는데 덕분에 살았어. 고맙다.
너도 선착장으로 가는 거지? 어서 가자고.
이봐! 이쪽이다! 놈들의 공격입니다. 서두르십시오.
우린 이대로 필리핀으로 떠난다. 그곳엔 CFA 기지가 있다. 우리에게 남은 마지막 희망이지. 거기서 힘을 모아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넌 이제부터 우리 AAC와 함께한다. 앞으로 힘든 싸움이 될 거다.